안녕하세요. 보름달약방의 Hari입니다. 오늘은 단 다섯 가지 재료로 정말 쉽게 만드는 베이글 레시피 보여드릴게요. 베이글은 심플하고 담백한 맛 때문에 사랑받지만 만드는 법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죠. 오늘 제가 만드는 베이글은 초콜릿 칩 쿠키 만드는 것처럼 쉬워요. 발효할 필요도 없고 끓일 필요도 없습니다. 이 복잡한 과정을 싹 간소화시켜주는 재료인 그릭 요거트를 사용하면 다 해결됩니다. 저는 글루텐 프리로 만들기 위해 이 다용도 글루텐프리 믹스를 사용했는데요. 글루텐에 크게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반 밀가루를 사용해도 돼요. 먼저 믹싱볼에 밀가루, 소금, 베이킹파우더를 섞어줘요. 밀가루는 한 컵, 베이킹파우더는 한 큰술, 소금은 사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여기에 이제 그릭 요거트를 넣어 반죽을 만들 거예요. 저는 작은 그릭요거트 세 통을 넣었어요. 하나에 팔십 그램짜리니까 총 이백사십 그램입니다. 한 통, 두 통, 세 통. 스패출러로 잘 섞어주다 보면 어느샌가 한 덩어리가 되어 있을 거예요. 잠시 믹싱볼을 덮어서 반죽에 수분이 잘 흡수되도록 십 분 정도 기다려요. 그리고 나서 밀가루를 살짝 덧뿌려서 손으로 잠깐 치대주시고요. 도마나 작업대에도 반죽이 붙지 않게 밀가루를 조금 뿌려주고 반죽을 옮깁니다. 이 레시피로는 베이글 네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저는 그냥 쉽게 쉽게 눈대중으로 반죽을 사 등분했어요. 사 등분한 반죽을 손으로 동그랗게 빚어주고 가운데에 손가락을 넣어 빙글빙글 돌려 구멍을 내줍니다. 오븐 팬에 간격을 두고 반죽을 올려준 다음에 윗면에 달걀물을 발라줄 거예요. 흰자만 발라도 되는데 저는 그냥 계란 전체를 섞어서 발랐어요. 고루고루 잘 발라주고 옵션으로 위에 원하는 토핑을 뿌려요. 저는 이런 베이글 시즈닝을 구매해 둔 게 있어서 이 위에 뿌려줬는데요. 깨, 마늘가루, 양파가루 등 아무거나 뿌려도 되고 아무것도 안 뿌려도 돼요. 이제 오븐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십 분 후에 노릇노릇 쫀득쫀득 맛있는 베이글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쉽게 만든 것 치고 그럴싸하지 않나요? 맛도 오리지널 베이글하고 많이 다르지 않아요. 또 그릭 요거트를 넣었기 때문에 일반 베이글에 비해 단백질 함량이 높고 탄수화물 함량이 낮아서 좋아요. 이렇게 직접 만들면 첨가물 걱정 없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고 베이글이 먹고 싶을 때 정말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베이글 만들기가 복잡해 만들지 못하고 계셨던 분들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베이글도 이제 별거 아니에요.